잠시 후 오른쪽 강변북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2km 앞에 시속 80km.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후드티에 트렌치코트 입었고요. 이렇게 신발은 이렇게 신었습니다. 오늘은 룩북 촬영 날입니다. 로고 올 때까지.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처음이라니 우리가 최근에 회식을 해본 적이 없어. 회식에 여기 김치가 엄청 맛있어요.
안 늦게 할까?
지방에 지방이잖아.
어, 깜짝아.
내가 째준 건데? 이것도 오빠 먹어. 양보할게.
모닝빵 하나, 두 개밖에 안 남았었어?
응.
여보.
응?
자, 두부를 넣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넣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참치는 흩어지지 않게 이제 저으면 안 돼요.
거의 참치탕 아니야?
파를 촤,
튀긴다.
촤, 촤,
됐어, 됐어, 그만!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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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이거?
그래.
위에서 찍어야지. 이렇게 도로로로.
와.
진짜 되게 존맛탱으로 보이는데? 지렁이 시금치.
맛있어, 김치찌개.
존맛탱이야?
여러분, 오늘은 제가 최근에 쓰기 시작한 구강세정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제가 광고로 써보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쓴 지 한 2, 3주 정도 됐는데 정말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제 20대 초반에 교정을 했어요. 그래서 교정하신 분들은 되게 공감하실 게 치아에 되게 이물질이 많이 끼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 치열이 되게 엉망진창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치열을 다 재배치를 하다 보니까 이 치아 사이사이에 되게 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공간에 음식이 자주 끼거나 아니면 치석도 굉장히 자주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쿠아픽이 저 같은 교정인들의 그런 고민이나 요즘에 마스크 자주 껴서 이런 구강 청결에 고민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클린, 소프트, 마사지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잇몸이랑 치아 사이를 씻어주면 되는데요. 이거 하고 나면은 가끔 잇몸에서 피가 나는데 그게 이제 잇몸에 남아있던 염증이 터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거 하고 나서 엄청 시원했거든요, 잇몸이. 근데 남편은 해보고 나서 조금 아팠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되게 어색하고 아플 수 있는데 하다 보면은 진짜 시원하고 뭔가 이 칫솔질로 다 닦이지 않는 것까지 얘가 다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구강세정기 써보면서 같이 사용해본 음파 전동 칫솔이거든요. 이렇게 음파 전동으로 돼서 칫솔보다 더 구석구석 꼼꼼하게 치아를 닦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걸로 이제 먼저 치아를 닦고 그다음에 세정기로 한 번 더 해주는 그런 루틴으로 요즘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쓰고 있는 화이트도 있고 블랙, 레드, 핑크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매일매일 사용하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는 한 분한테 제가 요 음파 전동 칫솔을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최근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구강 청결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추가로 써놓을게요. 오늘의 데일리 룩입니다. 오늘은 브라운 컬러 셔츠 원피스에 이렇게 브이넥 가디건을 입었습니다. 가방은 아이보리 컬러 커피백이랑 신발도 아이보리 컬러로 깔맞춤을 했습니다. 이렇게 입고 출근했습니다. 쏨땀?
솜땀. 커피랑 태국 맛과 유사하면서. 잘라줘? 빠지는 시간이어가지고.
그때 태국 가서 막 이제 태국 음식들 언제였지?
언제 갔어? 아니, 솔직히 그냥 뭐가 할지 뻔하니까 할머니 데리고 이번에 한번 같이 왔는데.
이거 선물. 나 요즘 이 칫솔이랑 그 구강 세정 뭐 이렇게 하는 거 쓰고 있거든. 강렬한 레드.
더 꽂아?
이게 이거 두 개거든? 그래서 이거 남편이랑 어?
싫어, 너 쓸래. 나 혼자 쓸래. <laughs> 고맙습니다. 고마워, 잘 쓸게.
아. 뭐 들지를 못하네. 이렇게 들어가네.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블랙 컬러 자켓을 입었고요. 안에는 꼼데 가디건을 입었습니다. 치마는 롱스커트, 가방이랑 신발은 카멜 컬러로 깔맞춤 했어요.
와우. 낙지 스톱.
짜잔. 비비고 소고기 미역국 오곡밥이야. 딱 맞지 내 간. 슴슴한 게.
이거 타는 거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현수의 생일 축하합니다.
불려봐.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과연 무슨 케이크일 것인가?
초코.
안에 딸기 들어있어.
그러네.
응.
맛있겠다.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베이지 컬러 자켓을 입었고요. 안에는 all black으로 입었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로에베를 맸고요. 신발은 스니커즈 이렇게 신었어요. 이렇게 입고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아, 네네.
뭐야? 아이고 귀여워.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도 해주시고 선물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막 케이크나 과일 같은 거는 제가 이미 막 다 먹었고요. 요거는 이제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보내주신 것들 제가 이렇게 배송받아서 오늘 같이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요거는 애플워치고요. 요건 남편이 사준 겁니다. 제가 갑자기 애플워치에 꽂혀가지고 6세대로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시계 펜던트? 시계 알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긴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들어있어서 여성용 남성용 둘 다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줄 바꾸는 게 진짜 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끼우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있는 거는 이렇게 블랙 컬러의 고무 소재로 된 줄이거든요. 그래서 좀 스포티하면서도 심플하게 멜 수 있어요. 이렇게. 저는 요거 알이 40mm인데요. 제가 좀 팔목이 가는 편이라서 저한테는 조금 크기는 하거든요. 이런 스타일 시계는 잘 안 차서 가죽 줄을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줄만 이렇게 바꿨는데도 뭔가 느낌이 엄청 다르죠. 그래서 저는 요 줄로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여름에 요거 잘 차고 다니려고 합니다. 이거 지금 배터리가 다 돼서 안 켜지네요. 이렇게 귀여운 사탕 같은 패키지에 왔네요. 울트라 비타민 우먼. 여성용 비타민이네요. 비타민 D랑 엽산, 비타민 C 요거 이렇게 종합으로 들어있어서 요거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TWG 거. 여름 겨울 할 거 없이 밤에 자기 전에 티 마시거든요. 요거 오늘 밤에 자기 전에 마시겠습니다. 아, 이것도 약입니다. 요거는 오쏘몰 이뮨 멀티비타민 앤 미네랄. 요거 안 그래도 제가 유튜브랑 인스타에서 되게 자주 봤었거든요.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선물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위에는 알약이 들어있고요. 밑에는 뭐 같이 마시는 건가 봐요. 요거는 포장도 너무 고급지게 이렇게 오, 케이스 보세요. 엄청 고급스러워요. 한의원에서 사다 줬는데 공진당이라고 하네요. 공진당이 뭔지 모르겠는데 하루에 이렇게 하나씩 먹는 거라고 해요. 이렇게 비타민, <laughs> 몸에 좋은 비타민 이런 것들 이번에 여러 개 받았고요. 이거 큰 박스. 이거 애착 인형이라고 <laughs> 합니다. 그래서 밤에 잘 때 이렇게 안고 자는 애착 인형. 요거는 제 소속사에서 생일 케이크랑 꽃 보내주시면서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판매하는 것처럼 너무 예쁘지 않아요? Your Potential. 아이고, 여기 번호가 이렇게 있거든요. 번호대로 한번 열어볼게요. 먼저 1번. 대박. 요거 여기 1번에도 이거 들어있어요. 오쏘몰 이뮨. 요거 이제 저 2개 있습니다. 2번 상자. 이렇게 걸어둘 수 있는 왁스 타블렛입니다. 3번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 채널명이랑 해서 명함을 만들어주셨어요. 그 다음에 4번. 이런 거 뭐라 그러죠? 명패? 책상에 놓을 수 있는 명패 같은 거를 만들어주셨어요. 아, 이거 감동이다. 감사합니다. 5번 박스. 요거 제가 그때 프로필 촬영했던 사진으로 이렇게 포카를 만들어주셨어요. 제가 아이돌 포카는 봤는데 지갑에 넣어둘까 봐요. 아, 스티커. 헉, 짱이다. 이렇게 스티커도 제작해서 주셨는데 폰 케이스나 노트 같은 데다가 이렇게 꾸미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노트북? 어이구, 외계인처럼 나오네. 약간 민망하긴 한데 그냥 제 방에 <laughs> 걸어두겠습니다. 이거 약간 좀 감동이었어요. 생일이라고 많이 연락 주시고 선물도 보내주시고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언박싱 끝!